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오 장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서 두 가지 법이 있다 했습니다. 하나는 생명을 누리는 성령의 법이요, 또 하나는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자유롭게 해준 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죄와 죽음의 법, 그것은 우리가 죄인 되게 하는 법이죠. 누구나 다 율법을 지킬 수 없기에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이 처음부터 형제들에게 자기의 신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다를 통해서 형제들이 베냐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버지 야곱에 대한 사랑이 어떤지를 깨닫게 되고 그 사랑의 힘이 진정 요셉으로 하여금 감동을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물리치고 자기가 요셉인 것을 형제들에게 밝히게 되죠. 그렇습니다. 유다가 자기를 희생하고 그리고 자기가 베냐민을 위해서 대신 고난을 받겠다고 하는 그 사랑의 힘이 요셉을 감동시켰습니다. 이런 사랑의 힘으로 우리는 세상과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죠. 무슨 큰 권력이나 힘이 아니라 바로 이런 진실된 사랑이 세상을 바꾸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비로소 요셉이 형제들에게 이리 가까이 오십시오 라고 말하죠. 저는 이 구절이 제일 좋다고 느껴집니다. 이제까지 멀리 떨어져 있던, 또 가까이 있어도 정말 가까이 있지 않았던 형제들이 요셉과 가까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당신들이 팔아넘긴 아우입니다 라고 얘기하죠. 아무도 모르는 사실을 지금 총리가 된 요셉이 말하고 있을 때 비로소 형제들이 바로 이 사람이 자기의 동생 요셉인 것을 알아보게 되죠. 요셉은 형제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먼저 보내신 것은 형님들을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또 형님들의 자손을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하지요. 다만 형제들과 요셉의 용서와 화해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야곱의 자손들이 앞으로 살게 하시고 그 야곱의 자손들이 번성해서 민족 구원의 역사로 열매 맺게 되는 귀한 지금 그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우리들이 작은 인간관계에서 가져오는 용서와 화해 사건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더 큰 용서와 화해의 열매를 준비해 두고 계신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작은 일이라도 우리들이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은 앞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큰 역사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죠.
제가 함께 주목해 보고 싶은 말씀은 요셉이 형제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라고 지금 이 모든 되어가는 일들의 해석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요셉이 잘한 것도 아니요, 또 형제들이 잘못한 것도 그들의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에 누가 잘했고 못한가를 가르는 것도 아니요, 누가 옳고 그른가를 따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일 요셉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면 나는 잘났고 너희들은 틀렸다고 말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는 총리가 되었고 너는 너희들은 내 꿈대로 내 앞에 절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셉과 형제들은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화해를 이룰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어떤 불행한 사건이나 상처받은 일들이나 괴로운 일들이나 원통한 일들이나 억울한 일들을 앞에 놓고 요셉처럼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라고 하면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리고 선하신 열매를 우리가 맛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눈물 앞에서도 괴로움 앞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이 다 돌려주시고요. 하나님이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과 형제들은 이제 온전한 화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형들과도 하나하나 일일이 다 형제 한 사람 한 사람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고 울었습니다. 그제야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과 말을 주고받았다. 여러분, 비로소 이제 진정한 대화의 문이 열리고 서로 소통하게 되는 화해를 이루게 된 것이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들도 이렇게 주 안에서 온전한 화해를 이루어가는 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